안녕하세요. 신혜선의 식탁입니다. 이번 주에 이슈를 좀 살펴보는 이슈콕 시간인데요. 제가 이번에서는 제목을 세상 이상한 보궐선거로 잡아봤습니다. 한겨레신문의 성한용 손님기자 나오셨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가 제목을 조금 이상하게 잡았어요. 세상 이상한 보궐선거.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이상하죠?
네.
이게 지금 국민의힘 김태우 오월 달이죠. 어, 대법원 확정 판결로 구청장직을 잃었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보궐선거를 시월 십일일 날 하는 건데 그분이 다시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상식적으로 이게 어찌된 영문인지 이해하기 어려운 거니까 지금 본부장님이 제목을 붙인 대로 세상 이상한 선거 맞습니다.
음. 네. 이게 뭐 지역구에 계신 분들 심정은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밖에서 보는 구경꾼들은 이상하고 재밌고 웃기고 좀 그래요. 보궐선거니까는 그 구청장직이 자리가 공석이 돼서 다시 뽑는다는 건데 그 원인 제공자가 다시 출마를 했어요. 이게 사례가 있었나요?
아주 옛날에 그런 경우가 있었던 걸로 어, 알고 있습니다.
네.
저도 기록을 찾아보진 않았는데요.
음. 네.
그래서 선거법을 개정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게 원인 제공자는 출마하지 못하게. 근데 이제 이 경우에는 본인이 사퇴한 거는 아니고요.
음. 예, 예.
어, 이건 대법원의 확정 판결에 의해서 공무담임권을 잃었기 때문에 구청장직을 잃은 거죠.
음. 네.
그런데 이 대법원의 확정 판결을 윤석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사면권을 행사해서 특별사면 복권까지 다 해줬습니다.
음, 음. 그렇죠.
복권까지 됐기 때문에 어, 피선거권, 공무담임권까지 회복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법적으로 자격은 문제는 안 된다.
법적으로는 문제가 안 돼요.
<laughs> 네.
근데 우리 이제 상식적으로 굉장히 이상한 선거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아무튼 어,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쪽에서는 아니 이, 이게 이 사람이 대법원의 확정 판결은 있었지만 이게 그 양심수다.
음. 무슨 사건이었는데 그렇죠?
음, 예, 이분이 원래 이제 검찰 수사관 출신인데요.
네.
문재인 정부에서 조국 민정수석실의 그 특별감찰반에 있었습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어, 이천십팔 년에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재임 기간이죠.
네네. 음.
그때 청와대가 민간인을 불법 사찰했다. 어, 뭐 이런 의혹을 제기했고요. 또 어, 우윤근 당시 러시아 어, 대사가 뭐 좀 비리가 있었는데 이거를 민정수석실에서 제대로 어, 감찰하지 않고 덮었다.
음. 예, 예.
이제 이런 걸 폭로했습니다.
음, 음.
아무튼 이 과정에서 뭔가 그 이 공무원으로서 어, 대외적으로 유출하면 안 되는 정보들을 유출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음, 수사 고소고발과 이제 수사가 이루어졌고요.
네.
근데 막상 수사를 해보니까 꼭 무슨 그런 그 정권 내부의 비리를 폭로한 양심수가 아니었던 걸로 드러났어요.
음, 음.
그래서 예, 법원에서도 인정이 됐습니다.
아, 예.
이게 공무원으로서 굉장히 좀, 어, 부적절한 처신을 했다, 이렇게 인정이 돼가지고요.
어. 음, 음. 음.
어, 공무상, 어, 비밀 누설로, 어, 집행유예형이 확정이 됐죠.
음, 음.
그렇게 돼서 이제 피선거권을, 어, 잃었던, 어, 그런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어, 문, 윤석열 대통령하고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찌 됐든 이분이 수사를 받게 된 것은 정권 내부의 비리를, 어, 폭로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음. 음. 음.
그러니까 엄격한 의미의 양심수는 아니, 아니지만 뭐, 어, 일종의 양심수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명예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한다. 이런 논리로 특별사면을 하고, 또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경선이라는 형식을 거쳤지만 이른바, 어, 윤심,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이 어디 가 있다는 거를 다 이제 당원들이 알고 있었죠.
아. 음, 음.
그래서 이분은 이제 경선에서 후보로 다시 선출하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이상한, 하여튼 부분, 부분적으로 법률적 논리적으로는 뭐, 뭐 다 설명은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선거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음. 특별한 관계라기보다는 어떤 명분에서 물러서기 싫다, 뭐 이런 게 작동을 했다고 <laughs> 봐야 되겠네요.
예, 그런, 그런 면도 있을 겁니다.
어.
어, 두 가지 설명이 가능한데요. 그런 식으로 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권의 탄생 자체가, 어, 문재인, 에, 정부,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정권에 대한 그 반작용, 어, 그러니까 뭔가 잘못된 문재인 정부를 바로 잡겠다, 이, 이걸 명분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요.
예. 예. 음, 음, 음.
또 그 한가운데 조국 민정수석, 나중에 그 조국 사태, 법무부 장관 시키면서 조국 사태로 번졌죠.
음, 음.
어, 그 사건의 와중에 이 김태우 씨가 양심수 역할을 했다.
음, 음.
이제 이렇게 내세우는 게 이제 그건 명분이고요.
음.
검찰 수사관 출신이기 때문에 김태우 구청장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직간접적으로 아는 사이라고 합니다. 이게 아주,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겠죠. 검사랑 검찰 수사관이니까.
어, 이걸 뭐 정확하게 안다 모른다라고 뭐 밝힌 적은 없는데, 에, 아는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은 또 이제 의리를 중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그, 어, 기회를 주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사면 복권까지 하고 후보로 만들어서 이제 공천까지 주고, 뭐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을 준 건 아니, 아니겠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의 그런 그 의중이 이제 관철이, 예, 된 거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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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알아서 읽은 거지요. 예, 예. 일단 관철은 됐는데 그 대통령의 의중이 저렇다니 모른 척할 수 없다. 당내 분위기가. 그런데도 언론을 통해 나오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번 선거 굉장히 부담스러워하고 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아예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제가 오늘 본 보도들 보니까요. 그 후보께서는 옷 색깔도 그 당 색깔로 입지 않고 성, 예, 예.
예, 하얀색 옷을 입고.
뭐 홍보물에도 뭐 저쪽 당도 마찬가지긴 한데 전혀 뭐 대통령 이름도 언급이 안 되고 그냥 국민의힘만 여당이다. 이것만 강조한다고 하는데 이 전망이 어떻습니까?
글쎄요, 뭐 모든 선거는 다 예측 불가한 거기 때문에 뚜껑 열어봐야 알겠고요.
음.
이게 또 보궐선거, 이 평일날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다들 직장 가야 되고 또 사업하는 분들은 장사도 해야 되고 투표율이 굉장히 낮게 됩니다.
음, 음, 음.
투표율이 떨어지게 되면 어, 이건 이제 고정표, 어, 어, 열성 지지자들이 얼마나 투표장으로 가서 찍느냐 이 싸움인데요.
그렇죠. 예, 예. 열성 지지자들. 음, 예.
이게 참 묘한 게 이 분위기는 민주당이 지금 굉장히 앞서 있는 걸로 어, 보이는데 그건 분위기가 그런 거고요.
아.
네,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이 법원에서 기각되면서 이 지금 어, 국민의힘 고정 지지층이 큰일 났다 이거.
음. 음. 네, 네.
어, 이러다가 우리 그 내년 총선까지 지고 막 망하는 것 아니냐.
아. 음.
그래서 굉장히 위기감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결집시킬 수 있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위기감을 느끼면은 이제 결집을 하죠. 거기다가 지금 국민의힘에서 꽤 이름 있는 정치인들, 어, 뭐 나경원, 안철수, 어, 권영세 뭐 이런 분들, 뭐 김기현 대표나 뭐 윤재옥 원내대표는 물론이고, 어, 그런 현역 의원들이 대거 지금, 어, 강서로 몰려갔어요.
음, 음. 예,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면서 읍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우리 큰일 납니다. 이러다가 제발 한 표 나와서 찍어주십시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는 상식적으로는 이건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 당선될 수 없는 선거긴 하지만 실제 바닥에서는 좀 어, 그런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개표를 해봐야 결과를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뭐 시작이 울며 겨자 먹기지만 절대 지면 또 안 되니 이런, 그래서 좀 이준석 전 당대표는 뭐 바깥에서 굉장히 혼자 신난 것 같아요. 엄청나게 조롱하고 원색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근데 어쨌든 선거고요.
<laughs> 음.
또 이준석 전 대표가 이 당의 대표를 했던 사람이고, 근데 어, 우리 질 거야.
음. 네네.
잘해봐.
음.
윤석열 대통령하고 친윤들 잘해봐. 난 몰라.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지 마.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이게 이제 국민의힘 당원들이나 의원들은 굉장히 얄미워해요. 글쎄, 맞는 말인데 그걸 그렇게 방송에 나가서 사방에 떠들고 그러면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그렇겠죠. 그렇겠죠. <laughs> 음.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지금 국민의힘 내부적으로는 이준석 대표가 좀 너무 좀 심하다 이런 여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객관적으로는 이준석 전 대표 말이 맞습니다.
네네.
이, 이 선거는 윤석열 대통령과 이른바 친윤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음.
이걸 이제 김기현 대표하고 이제 현재 당 지도부에서 좀 뒤집어 쓴 거예요.
네네.
이게 선거에서 지면 책임을 누가 져야 될까요? 이게 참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대통령이 선거 책임을 지고 물러날 수도 없는 거고.
그러겠네요. 어. <laughs> 네.
이 선거 이후가 정치부 기자로서는 더 궁금해요. 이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 no를 못했으면 책임을 져야죠. <laughs> 근데 지난 작년 선거였죠? 작년 선거 판세는 좀 어땠습니까?
지방선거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부터 어떤 현상이 있냐면 한쪽으로 확 쏠렸습니다.
네네.
예, 민주당이 서울시장 당선될 때는 구청장도 대부분 민주당에서 가져갔고요.
어. 아, 같이 맥락을 같이 가는군요.
그렇습니다. 반대로 서울시장을 뭐 오세훈 시장이라든가 이런 어, 지금 이제 국민의힘, 예, 옛날에 한나라당이었죠.
음, 음.
이쪽에서 서울시장이 당선될 때는 또 대거 서울시내 구청장들도 한나라당이나 새누리당 이쪽에서 가져가는 이런 현상이 있었고요.
음. 음, 음.
작년 유월 일일 날 지방선거는 기억하시겠습니다만 그게 작년 삼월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 또 오월에 윤석열 대통령 취임, 그 직후에 한 선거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윤석열 바람이 강하게 불었던 선거고요.
네네. 아, 네.
서울시장도 오세훈 시장이 화려하게 다시 돌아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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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아온 오세훈.
그렇죠.
그 바람을 탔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내 구청장의 상당수를 국민의힘이 가져갔고요.
예, 예.
김태우 후보도 그 덕을 본 거죠.
음, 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강서구 자체가 굉장히 좀 민주당이 유리한 지역입니다. 국회의원 선거 지역구가 세 개가 있는데요. 갑을병 세 명이 다 민주당 국회의원이에요.
네, 네. 저 십 년 살았거든요.
아, 그러시군요. 그럼 잘 아시겠네요.
분위기 그렇습니다. 네.
또 이게 이런 특징이 있어요. 서울에 전국 각지에서 몰려오는 분들이 사는 지역을 보면 대략 자기 고향 가까운 쪽 동네에 모여 삽니다. 그러니까 강원도에서 오신 분들은 서울 동쪽에 많이 사세요.
네.
그리고 호남이나 충청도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서울의 남서쪽에 많이 삽니다.
음, 음. 음, 음.
이제 강서구도 이제 그런 경우죠.
네, 네.
어, 또 이제 북쪽에서 오신 분들은 서울의 북서쪽 이쪽에 좀 많이 사세요.
음.
그래서 이 강서구의 호남하고 어, 충청 출신 유권자들이 많은데, 예, 그래서 어, 민주당이 그동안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이제 유리했던 거죠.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런데 그 지역, 어, 출향, 음, 출신 지역 표심이 어떻게 작용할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네, 네. 음.
김태우 후보자는 그 창원에서 고등학교 올라온 경상도 사람이고요.
음. 음.
이 민주당의 진교훈 후보자는 이분은 전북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아, 아, 또 공교롭게 그렇게 또 대결 구도가 됐습니다.
예, 그런 뭐 이번에 이제 지역 대결 구도는 아닙니다만 아무튼 출신 지역도 좀 작용을 할 것 같고요.
어. 네, 네. 음, 음.
그다음에 이 김태우 후보자는 어쨌든 검찰 출신이죠.
네.
검사는 아니지만 검찰 수사관 출신이니까요.
네.
또 이 진교훈 민주당 후보자는 경찰청 차장을 했던 경찰, 거의 평생 경찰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그래요? 이, 저, 저, 약간 사이에 그닥 <laughs> 예, 예.
그래서 좀 이 각이 서는 거죠. 검찰 대 경찰.
음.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전 포인트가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래서 뭐 지금 이게 작지만 미리 보는 내년 총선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게까지 의미 부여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음.
어, 그거는 글쎄요.
네.
어쨌든 구청, 구청장 선거이기 때문에 어, 어떤 민심에 표출되는 거니까 뭐 정당에서 참고는 해, 해야 되겠습니다만 총선은 내년 사월에 있어요.
음, 음, 음. 음. 예.
어, 우리나라에서 육 개월 뒤면은 어, 다른 나라 육 년하고 비슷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을지 알 수 없고요.
그 예.
어, 여기다가 뭐 너무 그렇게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이건 뭐 윤석열 대 이재명이다 이렇게 의미, 의미 부여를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 김태우 후보자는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한 사람이 맞습니다.
음, 음.
그런데 진교훈 후보자를 이재명, 이재명 대표가 꼭 공천을 했다 그렇게 보기도 어려워요.
네. 음, 음.
이 진교훈 후보자의 공보물에 이재명 대표 사진 아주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뭐 <laughs> 음.
뭐 실제로 별로 뭐, 아니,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지금 인기 있는 정치인이 아닌 측면도 있지만 실제로 이 진교훈 후보자가 이재명 대표하고 그렇게 친한 사람은 아니에요.
네, 네. 음.
그냥 민주당이 공천 신청을 했고 그 중에서 어 가장 경쟁력이 있다.
음, 음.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전략 공천을 물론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이재명 사람이다 이렇게까지 의미 부여하는 건 어렵고요.
음. 네, 네. 아, 아, 지금 진교훈 후보는 당연히 지난번 지-, 진 분이 아닌 다른 분으로 지금 교체가 된 분인 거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전혀 이제 어, 이번에 처음 정치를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경찰 출신이시고요.
아, 아, 예.
그래서 어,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차원에서 이제 이렇게 에, 좀 각이 서는 그런 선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우리 국민의힘하고 민주당 후보만 얘기했는데 타 후보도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일단 벽보만 보면은 쫙.
예, 예. 다른 후보도 말씀드릴게요.
예.
어, 진보 성향 또 보수 성향, 어, 소수정당 후보들을 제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음, 음. 음, 음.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아, 그럼요. 양당 구조가 <laughs> 문제라는 비판이 여기저기서 나오는데 우리 소수정당 후보님들도 말씀드려줘야죠.
예, 정의당의 권수정 후보가 출마했고요.
음. 음.
진보당의 권혜인 후보, 또 녹색당의 김유리 후보,
다 세 분 여자분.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자유통일당의 고영일 후보 이렇게 출마하셨어요.
음.
우리공화당의 이명호 후보가 사퇴했어요.
음. 아, 예, 예. 아, 사퇴했습니까?
예, 예. 에, 어제 사퇴했습니다.
음, 음.
아, 국민의힘 김태우 후보를 조건 없이 지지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사퇴했습니다.
지지한다. 음.
그래서 이 소수 정당 어, 후보들이 득표를 어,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저 양강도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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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가져가는 숫자가 또 있을 테니까. 유명한 정치인들은 자, 다 출동했다고 하고, 뭐 시작한 게임이니 질 수는 없고, 지난번에 저희가 이, 저기 인물에서 한번 그 김기현 당대표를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지금 일각에서는 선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니까 뭐 이기면이야 뭐 이제 당연히 이제 승승장구로 가는 분위기일 텐데, 졌을 때에 대한 포인트가 많이 나와요. 여기저기서 분석이. 말씀대로 대통령이 <laughs> 책임을 질 수는 없는 노릇이고, 국힘 내부는 벌써 책임에 대한 모양 시나리오까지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그건 정치평론 하시는 분들이나 언론에서 이제 그 상상으로 하는 얘기인 것 같고요. 국민의힘 유명 정치인들이 다 달려들어서 선거운동을 하는 바람에 좀 약간 책임이 분산되는 효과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래서 졌다.
아.
그러면 어?
음.
뭐 안철수, 나경원, 권영세 이런 유명 정치인들도 같이 책임져야 되는 것 아니야?
음, 음. 음, 음, 음.
뭐 이런 얘기가 이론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속해 있는 신문사에서 기자들이 취재하기로는 여기서 이제 물론 압도적 격차로 국민의힘이 패배하면 책임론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냥 다, 단순히 그냥 패배하는 정도를 가지고 김기현 대표를 물러나게 한다거나 뭐 그런 일이 벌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사실은 김기현 대표 체제 만드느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굉장히 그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보궐선거 한 번으로 이 허물 가능성은 현재로서 별로 높, 높지는 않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는 별로 과히 뭐 믿을 만한 얘기는 아닌 것
그렇군요. 작년에 선거에서도 제가 보니까 이 점 육일 퍼센트 포인트?
같아요. 아까 참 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예, 예, 예.
예. 여기가 이제 상당히 격차가 좀, 어, 그 정도면 적은 편이죠.
네, 네.
어, 그만큼 이제 이 지역은, 어, 민주당이 좋은 지역이라는, 어, 그런 그 상대적인, 어, 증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게 묘한 게요. 어, 사실은 오세훈 시장 덕도 윤석열 대통령 대선, 어, 당선과 취임 덕을 본 셈인데, 이 김태우 후, 이 후보자는 이 좀 약간 좀 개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좀 이렇게, 예, 약간 탤런트 기질이라고 할까요?
음, 음, 음.
아, 내가 굉장히 좀 그 괜찮은 사람이다. 뭐 이런 아주 자의식이 강하다고 합니다.
어. 아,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선거운동을 하는데 굉장히 뭐, 어, 지난번에도 제가 괜찮은 사람이라 뽑아주셨듯이 이번에도 좀 뽑아달라, 다시 뽑아달라 이제 이런 얘기를 해서 국민의힘에서 간 분들이 좀 당황하는 그런 분위기가 하나 있고요.
음, 음. 음.
또 이분이 이제 어쨌든 구청장으로 재직을 했기 때문에 서울시내 구청장 중에 이제 같이 구청장 회의 같은 데 참석을 해서 이렇게 대화를 나눠, 나눠본 그런 다른 구청장님들이 계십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겠죠.
그분들한테 이제 들은 얘기인데, 네, 작년에 당선될 때 최연소, 어, 구청장이었어요.
어, 어. 예.
나이가 칠십오 년생이죠.
음.
그, 그러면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몇 살인가요?
아, 그래요? <laughs> 오십이 안 되셨습니다.
네, 굉장히 젊은 편이죠. 최연소 맞습니다. 그런데 다른 구청장이 이제 인사치레로 아유, 최연소 구청장이 되셨습니다.
어, 예. 음.
축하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분이 아, 제가 사실은 뭐 그동안 살, 살아오면서 어디 가서 뭘 하든 항상 이 최연소 기록을 제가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한참 설명을 하시더래요.
음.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이 아, 굉장히 좀 특이하신 분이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정치인으로서 이제 그런 자부심을 갖고 뭐 할 수는 있는데, 아무튼 그 후보만 놓고 보면 김태우 후보가 별로 좀 좋지 않고요.
음, 네, 네.
또 구도로 봐도 이 보-, 어, 세상 다시 없는 선거, 이런 이상한 구도기 때문에 어, 국민의힘에서 어려운 선거이면 틀림이 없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선거의 역설, 또 정치의 역동성, 어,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과 국민의힘, 어, 고정 지지층이 갖고 있는 어떤 절박감과 위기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작동을 할지 이런 것들 좀 눈여겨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뚜껑 열어보기 전엔 정말 알 수 없는 게 원래 선거인데 이번 거는 사실 굉장히 묘하고 기이해서 <laughs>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선거 투표일이 십일 일인가요?
예, 십일 일 수요일입니다.
예, 십, 예, 수요일이죠. 예, 강서구청 구민들이 참 즐거운 선택 자리가 돼야 할 텐데 <laughs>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 그 선거 결과 지켜보기로 하고요. 뭐 이번 주 선, 그 이슈콕은요, 다가오는 작은 선거 하나였지만 또 재미, 재미란 표현을 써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바라보는 사람은 당사자는 속이 타겠지만 선거 결과 지켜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